삼현 본격적인 미친 급등이 시작됐습니다. 자, 로봇 황제주로 주도를 하게 되는데요. 자, 삼현 현 시점부터 삼백 퍼센트 이상 날아갈 수 있는 모든 요건을 만족했습니다. 자, 삼현의 주가 전망 그리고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삼현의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로봇 관련 핵심 종목들 이천이십오 년도 단 하루도 놓치지 말고 전략을 가야 됩니다. 조정이 나올지언정 그리고 하락폭이 나올지언정 당장 내일을 대비하는 전략이 하루하루 필요한데요. 자, 금일 나온 기사 잠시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이야 로봇이야, 휴머노이드 로봇 어디까지 왔나? 자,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사활을 걸고 올인을 하고 있어요. 자, 머리 쓸어 넘기고 이제 인간 근육 모방한 로봇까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인간과 흡사하다는 거죠. 자, 에스에프에서만 보던 꼭 닮은 로, 휴머노이드 로봇 점점 더 현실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보이시죠? 금발의 에이아이 로봇 아리아라는 로봇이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자, 인간과 대화를 하고요. 사람처럼 피부도 사람처럼 생겼고요. 머리를 쓸어 넘기기도 하죠. 자, 인간 근육을 모방한 새로운 휴머노이드 로봇 프로토클론 영상도 공개가 됐습니다. 자, 중국도 굉장히 로봇 시장, 로봇 발전 선도하고 있죠. 중국에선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 대여 붐까지 일고 있습니다. 일 가구 일 로봇 시대 성큼 다가선다. 자, 이천만 원짜리 하루 빌리는데 백만 원 대여 시장 성장에 업계에 주목하고 있다. 자, 이십조 원까지 커질 걸로 보이고요. 춘절에 소개되었죠. 인간과 함께 춤추는 로봇 등장하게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충격을 주었습니다. 자, 이만큼 로봇 시장 더 이상 말할 게 없습니다. 이제 종목들만 일 년 내내 파고들면 되는데요. 본격적인 이 차전이 임박했습니다. 전혀 새로운 종목이 주도를 할 수 있고요. 이제 또 황제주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이어서 새롭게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자, 금일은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 퍼센트 기본, 오백 퍼센트 이상이라도 갈 수 있는 새로운 황제 로봇 관련 핵심 종목. 자, 주가 전망과 자, 목표가 대응까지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라는 거. 자, 금일 방송 스킵 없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별 브리핑, 초대박 종목, 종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첫 번째 삼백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는 종목, 오백 퍼센트까지라고 갈 수 있는 종목, 첫 번째 종목 소개시켜드리면 삼현이에요. 삼현. 자, 금일 마이너스가 출발해서 이십삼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한가 진입도 금일 장중 시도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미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자, 긴장하시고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에요.
여러분들이 미치도록 입장하고 싶어 하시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자, 이월 이십오일 날짜 보이시죠? 자, 장전 여덟 시 사십 분 보이시죠? 자, 삼현 장전 매수 사인 낸 거 보이시죠? 자, 로봇 액추에이터 휴머노이드 공급부가 제가 하이젠 알앤엠의 후속주라고 분명히 설명드렸고요. 오늘 본격적으로 타이밍 잡고 장전 매수 사인까지 드렸습니다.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죠? 자, 이렇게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장전 사인 받고 초대박 수익을 낸다는 거 본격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구독을 하시게 되면 저희 개별 영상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삼현 일 개월 전에도 전략을 드렸습니다. 미친급등 더블 주식 삼현 일 개월 전 올해 미친급등 더블 수익 가져가세요. 자, 그리고 삼 주 전에도 드렸고요. 자, 미리 영상을 드리고 추천까지 드리고요. 그리고 금일 타이밍 잡고 본격 집중 사인까지 장전 사인까지 드리면서 금일 상한가 진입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자, 금일 뉴스가 바로 터졌죠. 이런 뉴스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삼현 유일한 기술로 로봇 재평가 시동된다. 제가 제이의 하이젠 알앤엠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오십육 조 피겨 에이아이 일 년 만에 열다섯 배 올랐다. 자, 미국에 상장돼 있는 로봇 회사죠. 자, 간략하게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세계 휴머노이드 시장 선점을 위한 대규모 투자가 이어진다. 자, 이걸 모르시는 분도 없을 거예요. 로봇 기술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것으로 보인다. 최근 이천이십이 년도 탄생한 피겨 에이아이 오십육 조 기업가치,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엔비디아 비롯해 아마존, 제프 베이조스 투자했어요. 자, 삼현 왜 이렇게 정말 중요한 종목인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시작이란 거예요. 삼현은 모빌리티, 모빌리티, 자동차, 그리고 방산 쪽에도 있어요. K방산, K방산 엄청난 수혜를 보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자, 로봇 산업 분야에서 국내 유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국내 유일, 국내 유일, 쓰리 인 원. 자, 모터, 제어기, 감속기, 국내 유일이에요. 통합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기술이에요. 이거 없으면 휴머노이드 만들지 못합니다. 전동화 핵심 통합 제품을 전문 개발하는, 생산하는 업체다. 최근 친환경용 로봇용 제어 기술을 보유한 회사의 전략적 지분 투자, 대규모 시설 투자 등 공격적 사업 확장 행보를 보이고 있다. 자, 너무 중요한 기사라 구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삼현 사업 재편 승인받고 소부장 으뜸 기업으로 선정됐다. 자, 소부장 으뜸 기업, 모터 제어 감속기, 모션 컨트롤 시스템 사업화 속도를 높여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공고히 할 계획이다. 자, 액추에이터예요. 가장 중요한 거 하이젠 알앤엠과 똑같은 재료입니다. 지금 하이젠 알앤엠 시총 일조 원 하고 있어요. 자, 구동모터 분야 국내 일 등을 넘어 세계 일 등 기업으로 성장한다. 자, 국내 일 등, 세계 일 등. 자, 삼현 고객사 로봇용 관절 모터 공급 관련 건을 논의하고 있다. 자, 공급을 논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로봇 핵심 부품 꾸준하게 개발하고 양산에 나서 로봇 업체 기업가치 재평가받는다. 자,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재평가 받는다는 겁니다. 자, 로봇을 구성하는 핵심 부품. 자, 스마트 모션 시스템, 로봇 액추에이터 포함해서 육십팔 퍼센트의 원가를 차지합니다. 굉장히 비싼 부품이에요. 자, 삼현의 제품이 보이시죠? 자, 구동기, 제어기, 감속기, 이걸로 액추에이터, 팔관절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하모닉 감속기도 만들고 있고요. 자, 삼현의 기술력이 없으면 휴머노이드를 생산할 수 없고요. 전 세계적으로 휴머노이드 생산 급팽창하게 되면, 자, 보셨죠? 중국은 대여까지 한다는 거 이제 시장이 열렸어요. 자, 그럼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도 연간 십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지금 현대차, 삼성전자, 엘지 포함해서 국내 굴지 대기업 마찬가지고요. 자, 아마존도 마찬가지고요. 구글, 그리고 애플까지도 나섰어요. 메타도 발표했어요. 자, 그리고 얼마 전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도 휴머노이드, 엘지도 마찬가지고요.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자, 삼현은 향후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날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삼현의 주가 전망, 그리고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집중하셔야 돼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삼현 전략, 이제 출발하는 삼현 전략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자, 시청자분들이 미치도록 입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을 하시게 되면 계좌 손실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계좌가 반토막이라도 난, 그 이상이라도 난 계좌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자, 원금 회복도 가능하게 해드리고요. 주식으로 큰 돈 한번 벌어보실 분들, 그리고 꾸준한 수익을 한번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 자, 백 퍼센트 무료, 유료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입장을 통해서 사인과 리딩에 따라 급등 수익도 내고요. 상한가 수익도 드리고요. 이 소통방 안에서 백 퍼센트 또는 삼백 퍼센트 이상 통으로 리딩을 통해서 수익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위 일 퍼센트 선수들 어떤 매매를 진행하는지 따라만 하셔도 큰 수익이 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자신감도 채우시고요. 그리고 정말 희망을 한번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나 강력한 서비스 중에 매일 장전 세 개씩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이시죠? 이월 이십오일 그리고 금일 여덟 시 사십 분. 자, 삼현 설명드렸죠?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그리고 재료까지 드려요. 로봇 액추에이터 휴머노이드 공급 부각된다 라고 설명까지 드렸고요. 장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금일 마이너스권 출발한 종목 이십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장중에 상한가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설명드렸죠? 향후 삼백 퍼센트 이상 가능한 종목이다. 금일 시가 사인 통해서 사인까지 드렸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드린 종목은 바로 로보티즈인데요. 여덟 시 사십일 분에 사인 드렸죠. 자, 금일 뉴스까지 터졌어요. 구글 휴머노이드 사업에 로보티즈 액추에이터가 사용됐다. 이제 전 세계로 뻗어갑니다. 로보티즈, 엘지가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자, 로보티즈 금일 일 퍼센트대 출발해서요. 장중 십오 퍼센트 가까운 급등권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앞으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드렸죠. 이 종목 로봇의 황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오늘 맛백입니다.
향후 신규 매수도 무조건 진행하셔야 돼요. 기회가 좋습니다. 윗꼬리를 달고 있긴 하지만 당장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는 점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세 번째 드린 종목은 장전 여덟 시 사십사 분에 드렸죠. 종목은 태성이에요. 태성. 자, 유리기판 삼성 에스케이 더 키운다. 태성은 복합동박 재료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고요. 유리기판까지 붙으면서 본격적인 급등세로 가는 상황이 나오고 있죠. 자, 금일 영 점 육 퍼센트 출발해서요. 장중 이십팔 퍼센트까지 급등했어요. 자, 태성 아직도 멀었습니다. 윗꼬리를 달긴 하지만 향후 육만 원에서 칠만 원까지 갈 수 있는 흐름까지 잡을 수 있어요. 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하루 세 종목씩 사인을 드리고 있는데요. 금일도 엄청난 급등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또 하나 엄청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고정된 메시지 상단에 보이시죠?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 종목을 하나 올려놨는데요. 최소 삼백 퍼센트짜리 종목 하나 올려놨어요. 이거 야심차게 올려놓은 겁니다. 한 종목만 올려서 한 종목. 입장하시게 되면 확인하시고요. 야심차게 이월달, 삼월달 삼백 퍼센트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종목, 히든 종목으로, 자, 방송에서는 공개하지 않는 종목으로 하나 세게 올려놨습니다. 자, 이것까지 확인하시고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이거 삼백 퍼센트짜리 미친 급등 수익 나오는 종목이에요. 자, 이처럼 하루에 세 개씩도 드리고요. 장중 사인도 드리고요. 사면은 금일 시가 사인 드리고 급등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거. 자, 이렇게 엄청난 서비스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정말 미치도록 입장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해요. 댓글 아래 보이시죠? 자, 댓글을 보세요. 댓글 아래 보이시게 되면 고정된 메시지가 하나 있는데요. 자, 여기 주소를 클릭만 하시면 돼요. 손가락으로 누르시면 자, 오 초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금일 사 기 소통방 열어놨습니다. 지금 천 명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 클릭을 빨리 하셔야 입장하실 수 있어요. 영상 다 보고 클릭하시면 늦을 수도 있다는 거. 자, 오늘 삼현도 축하드리고요. 태성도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삼백 퍼센트 종목까지 입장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쯤 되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라는 거. 자, 입장은 자유롭게 하지만 기회가 있어야 됩니다. 강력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이번 기회 모든 분들 들어오셔서 다시 급등하는 로봇, 그리고 유리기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핵심 섹터 내 종목들, 조선도 마찬가지고 방산도 마찬가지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미친 급등 수익이 날 만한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료 아니에요. 돈 받는 거 아닙니다. 주저 마시고 입장하시면 돼요. 필명을 쓰실 필요도 없어요. 닉네임을 쓰셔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개인정보 이런 거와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입장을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서두르세요. 자, 이월 이십오일 오늘 날짜 보이시죠? 그리고 여덟 시 사십 분 장전 사인 보이시죠? 삼현 로봇 액추에이터 로봇 휴머노이드 공급 부각되고 있다 라고 금일 장전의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장전이에요. 자, 금일 보합권 마이너스 출발해서 이십사 퍼센트 가고 있고요. 상한가 진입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자, 삼현 이번 이 차 급등에서 삼현은 로봇 주도주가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하이젠 알앤엠 후속주라고 설명드렸죠. 하이젠 알앤엠 만원 이하 제시를 해드리면서 사만 원까지 삼백 퍼센트 수익권 드렸어요. 아직 다 팔지 않았습니다. 자, 하이젠 알앤엠보다 더 뛰어나다. 훨씬 더 뛰어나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뭘 생각해야 될까요? 목표가가 얼마가 중요하겠죠? 자, 만 천 원대 바닥권을 찍고 나서 지금 만 오천 원을 근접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부터 또 다시 시작이고 출발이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출발, 주도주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하이젠 알앤엠 시총 얼마예요? 일조 원 형성하고 있어요. 제가 이조 원에서 삼조 원까지도 가능하다 말씀드렸죠? 자, 삼현 지금 급등해서 시가총액 사천억 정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잡는다 하더라도 팔천억은 가야겠죠? 이건 기본이겠죠? 자, 하이젠 알앤엠보다 더 뛰어나고 올해 내내 간다고 봤을 때 시가총액 이조 원 이상 형성이 가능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가총액 좀 있으면 십조 원도 보고 있어요. 부품 쪽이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 이유 당연한 거죠. 자, 그럼 목표가 최소 삼만 원에서 궁극적으로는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이상 본다는 거죠. 백 퍼센트 더블권 기본이고 지금 사도 삼백 퍼센트 이상, 향후 세계적으로 공급이 나온다고 하면 오백 퍼센트까지도 가능하다. 자, 십만 원짜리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시가 매수를 못하신 분들, 사인 받고 매수를 못하신 분들 괜찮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지금이라도 입장하세요. 자, 댓글 아래를 보세요. 유튜브 댓글 아래, 댓글 아래를 보시게 되면 주소가 하나 있습니다. 자, 백두산 무료 소통방으로 돼 있죠? 백 퍼센트 무료예요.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유료 아닙니다. 클릭만 하시면 돼요. 자, 내일 신규 관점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상가 가든 어떻게 되는 간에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오늘 사인 받으신 분들은 제가 매도 사인 낼 때까지 무조건 보유. 자, 축하드리고요. 소통방 입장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시가 매수 사인 드리고 나서 미친 급등 상한가 노리고 있어요. 자, 신규 사인 드릴 겁니다. 향후 삼백 퍼센트 이상도 가능한 종목, 이제 출발한 종목인데 왜 안 삽니까? 신규 사인 무조건 받으셔야 돼요. 자, 매수 알람 사인 드릴 테니까 소통방 입장 금일 사기 소통방 열어놨습니다. 새롭게 열어놨어요. 사기 소통방 새롭게 열어놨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상단에 오백십사 명이라고 써있죠? 자, 천오백 명만인데 천 명 남았어요. 벌써 오백 명 찼습니다. 자, 사기 소통방 열어놨으니까 들어오시게 되면 이 소통방에서 신규 사인까지, 그리고 또 로봇 삼현 이외의 종목들까지 전반적 재급등권 노리는 전략까지 드릴 거고요. 주도주 신규 매수까지 드릴 겁니다. 자, 급등을 하게 되면 끝까지 같이 가는 리딩까지 완벽하게 해드릴 거예요. 삼백 퍼센트 이상 통으로 먹어야 됩니다. 절대절명의 기회예요. 안 들어오시면 안 되겠죠? 자, 오늘 서두르셔야 될 겁니다. 천 명 남았어요. 지금 클릭하셔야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다 보시고 클릭하시면 입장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무조건 하셔야겠죠? 제 영상 하루 빠지지 말고 계속 보셔야겠죠? 자, 소통방 입장은 자유롭게 진행하지만, 무료니까 자유롭게 진행하지만 서둘러 입장을 하셔야 될 겁니다. 미친 입장 서둘르시고요. 삼현 향후 삼백 퍼센트 이상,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마지막까지 입장하시고요. 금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대박 종목 갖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